변모를 시작했습니다. 어제 착공식이 열린 건데요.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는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 싱가포르 센토사 섬을 모델로 삼아 개발 사업에 일조 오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육지와 다리로 연결되고 고급 호텔과 콘도 등 숙박시설과 해양 케이블카 등을 갖춘 세계적인 복합 휴양단지로 조성됩니다. 개발을 주도하는 미래에셋은 경도를 최고의 퀄리티로 창의적으로 개발해 문화를 간직한 해양 관광단지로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이후 관광의 패턴도 바뀌고 있습니다. 대규모로 사람이 모이지 않게 되면서 관광산업 전반의 축소도 예상됩니다. 대규모 관광객 유치를 위해 다리로 섬을 잇는 것은 불가피해 보이지만 섬만의 매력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생산 유발과 고용 효과를 넘어 경도 개발에 관심이 가는 이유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여수 거문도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구성하고 여객선 운행에 직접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역뉴스 브리핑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 살펴봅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는 순천 승주중학교에서 열린 입학기념 반려나무 심기 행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문화의 놀자에서는 지역 문화가 현장을 최유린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흐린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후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순천시의회의 스카이큐브 화해 권고안에 대한 동의 여부가 오늘 본회의에서 최종 결정됩니다. 순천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순천만 국가정원의 소형 경전철 스카이큐브를 현재 운영사가 순천시에 무상으로 기부 체납하는 내용의 대한상사중재원 화해 권고안 수용에 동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순천시의회는 오늘 본회의를 열어 소형 경전철 화해 권고안의 최종 수용 동의 여부를 처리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코로나 장기화 여파로 서울 주요 대학들이 대입제도 변경을 시도하는 것과 관련해 사교육 대신 공교육 의존도가 높은 농어촌 지역 학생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순천 의료원, 의료원 앞 로터리에서 각종 도심 교통정리 등을 담당해온 경찰 교통센터가 선평 삼거리로 이전해 업무를 시작합니다. 새롭게 이전한 교통센터에는 신속한 출동을 위한 순찰차 주차장과 오토바이 보관 창고 등이 설치됐습니다.
여수시가 막내 자녀가 만 십 세 이하인 경우에 공영주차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한 조례를 개정해 막내 자녀의 나이 기준을 만 십팔 세 이하로 확대했습니다. 여수시는 이번 조치로 주차장 무료 이용 혜택을 보는 가구가 기존보다 이천오백여 세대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한 주간 지역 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 브리핑입니다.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양창희 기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 거문도 주민들이 자체 선사를 만들려고 한다는 보도 이제 이번 주에 하셨는데 저희도 이제 주요 단신에도 다뤘고요.
네.
이 추진 배경이 뭔가요?
네. 네, 거문도 어, 가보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다노, 다도해의 최남단 섬이죠. 어, 가기가 사실 멉니다. 굉장히 먼데요.
예.
저희도 어, 먼 길을 거쳐서 갔다 왔는데 여수에서 이제 쾌속선을 타면 거문도까지 두 시간 반, 그리고 고흥 녹동항에서도 갈 수 있는데 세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예.
이 거문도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 주로 어, 이게 여수 삼산면에 해당이 되다 보니까 주로 여수 병원이나 여수 관공서 일을 보게 되는데 여객선이 끊기면 굉장히 어려움에 빠지게 되죠.
예.
그런데 이 뱃길이 상당히 불안합니다. 이렇게 불안한 뱃길이 나온 게 세월호 참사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예.
원래 어, 이 청해진 해운, 당시 이제 세월호를 운항, 운항했던 청해진 해운도 이 거문도 항로에 여객선을 운영을 했는데 세월호 참사 이후에 면허가 취소되면서 한 개 선사가 독점하는 체제가 됐습니다.
예.
어, 그래서 지금 현재 배 한 척만 이렇게 하루 두 차례 왕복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이 줄리아 아쿠아호, 천구백구십오 년에 건조된 줄리아 아쿠아호라는 이름인데 어, 노후 선박이고 고장이 잦고 또 대체선 확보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게 선령이 올해 또 이십오 년에 이르러서 원래 정해진 기한을 넘었기 때문에 매년 검사를 받아야 하고요.
음.
오 년 뒤에는 아예 못 쓰는 형편입니다. 지난 사월에는 급기야 이제 일주일간 결항하는 사태가 있기도 했죠. 그래서 참다 못해서 주민들이 직접, 어, 선사를 만들어서 여객선을 띄워보자 이렇게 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거문, 거문도 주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무투로 육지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교통수단인데 이게 한 척밖에 운항되지 않는 데다가 어, 고장 날 경우에는 아예 배가 안 다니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단 말씀.
예. 고흥으로 이제 갈 수는 있는데 굉장히 불편하죠.
네.
주로 일을 보는 곳이 여수이기 때문에 예, 쭉 돌아가야 되는.
아, 시간도 좀 더 걸리고 다시 고흥에서 여수로 와야 되고 뭐 이런 문제가 있군요.
맞습니다. 예.
주민들 이제 불편이 크기 때문에 주민들이 이제 직접 선사를 만들겠다 이렇게 나온 건데 지금 현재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
현재는 준비 단계입니다. 협동조합 형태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삼산면 주민여객협동조합이라는 이름인데요.
저희가 이제, 어, 취재를 간 게 지난 구일 열렸던 발기인 회의입니다. 이 자리에서 정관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요.
예.
조만간 창립총회를 거쳐서 조합을 설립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조합을 설립해서 배를 빌리거나 아니면 새로 건조를 하겠다는 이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아주 잘 추진이 되면 연말에 이제 용선부터, 그러니까 용선이란 말은 배를 빌린다는 말인데, 어, 배를 빌려서, 어, 바로 이제 연말에 운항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계획까지도 세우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특히 쾌속선, 여수를 오가는 쾌속선의 규모가 작아서 이 파도가 뭐 이 미터 이상 되면 결항되기가 일쑤입니다.
예.
그런데 배를 좀 큰 배를 들여서 안정적으로 운항, 결항률을 좀 낮추겠다, 어, 이런 주민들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여수시도 이제 주민선사가 어떻게 운영되면 좋을지, 또 어떤 방식으로 이 검은 항로를 안정화할지에 대해서 용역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쨌든 거문도로 오가는 안정적 항로 또 여객선을 확보하는 이 문제가 이제 핵심일 것 같은데, 주민들은 현재 이제 협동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한번 이걸 시도를 해보자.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협동조합을 준비하는 그런 단계에 있군요.
네.
그리고 빠르면은 연말쯤에는 배를 빌려 가지고 띄울 수도 있다.
네. 에, 이, 그렇죠.
빨리 나갔을 경우 진도가.
이제 그 일정은 상당히 사실, 어, 변동 가능합니다만 일단은, 어, 그 목표로 잡고 한번 달려가 보자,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이제 가능하니까 추진을 하겠지만 주민들이 이게 직접 선사를 만든다는 거 조금, 어, 생소해 보이는데 가능하긴 하겠죠.
네, 가장 관건이 재원 마련입니다.
음.
이 돈이 좀 충분히 마련이 돼야지 이게, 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또는 실패를 하지 않고 좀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수 있겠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협동조합 형태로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조합원들의 출자금을 충분히 확보를 해야 합니다. 이 주민들, 이 거문도 주민들, 또 거문도에서 살다가 다른 곳으로 간 출향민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어, 구좌를 마련해서 출자금을 확보할 예정이고요.
예. 음. 예.
또 거문도 이것만으로 부족할 것 같아서 거문도 출신 기업가도, 어, 또 상당 부분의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목표하고 있는, 어, 일단 일 차적인 자기 자본이 한 삼십억 원 정도 되는데요.
삼십억 정도.
예, 그 정도의 돈을 일단 마련을 하면, 어, 금융기관 대출을 받아서 충분히 배를 운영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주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 특히 기존 지금 현재 운항하고 있는 선사의 자료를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게 흑자 운영도 가능하다, 충분히 가능하다, 어, 이런, 어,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영은, 어, 선사 관련해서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흑자 운영은 가능하고 삼십억 정도 일단 출자금을 마련하는 게 관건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도 뭐 크게, 어, 가능성이 아주 떨어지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는 건가요?
네, 물론 여러 노력들이 필요하겠지만 주민들은 좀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뭐든 그렇습니다만 이제 선례가 좀 있느냐, 그리고 이게 잘 됐느냐, 또는 뭐 안 됐다면 어떤 문제점들이 있느냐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선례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선례들이 다른 지역에 있습니까?
네. 네. 어, 특히 여행객이 많은 제주도의 경우에 이 주민 선사가 운영되고 있는 곳들이 좀 있습니다. 어, 유명한 우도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우도의 도항선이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도 주민들이 선사를 차려서 운영을 합니다.
예.
실제로 거문도 주민들도 이번에 주민 선사를 추진하면서 제주도를, 제주도를 방문해서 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좀 확인을 하는 어, 그런 작업도 벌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주도 우도를 오가는 그 배 같은 경우 이런 협동조합 형태로 운영된 선례란 말씀이신가요?
협동조합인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어쨌든 주민들의 어, 이 주체가 돼서 선사를 운영하고 있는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시작 단계인데요. 발긴 대회가 열렸으니까 이 앞으로 이게 성공하기 위해서 넘어야 할 산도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돈을 제대로 마련하는 것, 출자금, 투자금을 충분히 확보해서 어, 이 사업 그리고 조합이 잘 굴러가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예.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거문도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야 됩니다. 이제, 어, 현재 주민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수익 구조가 좀 만들어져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일 년에 보면 이제 주민들이 오가는 수요가 한 오만 정도로 일정한데 이 나머지는 여행객들이거든요.
예.
이게 근데 상당히 변동폭이 큰데 좀 하락 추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세월호 참사 이후에 사실 이제 섬 관광이 조금, 어, 활-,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예.
어, 또 거문도가, 어, 굉장히 멀기 때문에 접근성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여행, 아, 여객선이 결항이 잦은 것도 사실, 어, 거문도 여행객을 좀 줄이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는데요.
예.
이 장기적으로는 거문도 섬 관광이 활성화되고 좀 섬을 찾는 사람이 늘어야 주민 선사도 주민들의 어떤 불편도 덜면서 좀 어느 정도의 수익까지 가져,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건전한 구조로, 어, 편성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기는 일단은 출자금 마련이 제 첫 번째로 넘어야 될 산이고, 두 번째는 이제 적정한 수익 구조를 내기 위해서는 거문도 관광객이 늘어야 된다.
네.
이 부분은 이제 어, 주민들만의 힘만으로 또 될 수가 없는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네요.
네.
아까 이제 여수시에서 용역도 추진하고 있다는데 그런 부분도 같이 좀 감안되고 맞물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여수시가 섬관광 활성화를 또, 어, 목표로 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뭐 제가 서두부터 해가지고 섬 얘기를 좀 계속하고 있네요.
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양창희 기자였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박문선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어떤 현장 다녀오셨습니까?
어, 어디 다녀왔는지 현장으로 같이 가보시죠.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입학식도 못했는데 오늘 나무를 심는 의미가 중학생으로서 새 출발하는 그런 의미도 같이 가져가지 않냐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나라 말로 수수꽃다리, 아, 외국말로 라일락, 이 분의 두 배 이상 크게 파야 돼요.
거름을 한번 떠와봐. 밑에다가 좀 깔아. 자, 거름 뜬다.
나무 보고 귀요미라고 썼어요. 건강하게 그렇게 컸으면 좋겠어요. 아침에 올 때마다 지켜볼 거예요. 귀요미를요.
라일락이라는 꽃을 심었습니다.
이름은 뭐라고 했어요?
이 끼끼끼 꾸꾸꾸 까까까 이렇게 <laughs> 지어서 그래서 저 끼끼끼 그리고 친구들 꾸꾸꾸 끼끼끼야 삼십 년 지나도 오래오래 자라줬으면 좋겠다.
끼끼꾸꾸 까까?
우리랑 같은 성장이 같이 해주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내 분신 같은 끼끼끼야 나랑 중학교 생활 열심히 잘 해보자. 파이팅!
이 나무 심기 행사장 같은데 학생들 목소리도 들리네요.
네, 천만 그루 나무 심기 그중에서도 입학 반려나무 심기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어, 지난 구일 순천 승주중학교에서는 학교 입학을 기념해서 열세 명의 학생들이 수수꽃다리 나무를 식재했는데요. 운동장 한켠에 육십여 평의 자투리 공간에 작은 반려나무 숲을 조성을 했습니다.
이 천만 그루 나무 심기 얘기하셨는데 이제 순천시가 지난해부터 주요 사업으로 해오고 있죠.
네, 천만 그루 나무 심기는 환경도시 조성을 위해서 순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어, 이것은 시민의 손길이 모여서 천만 그루가 되는 상징적인 생태 운동인데요.
예.
어, 팔 년 동안 천만 그루의 나무를 심어서 폭염과 또 미세먼지 같은 기후변화에 대응을 하고요. 또 도심에 있는 녹지 공간을 더 확대해서 어, 생활 속의 생태 문화를 조성하려고 합니다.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나요?
어, 지난해에는 백십만 그루가 목표였는데, 어, 목표치를 넘은 백사십오만 그루를 지난해 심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백이십만 그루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천만 그루 나무 심기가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이루어지는 거고, 좀 전에 이제 저희가 현장의 목소리 들어봤는데 입학 반려나무 심기도 뭐 이제 그런 행사의 하나인 것 같은데 어떤 배경에서 이루어진 건가요?
어, 네, 순천시에서 하고 있는 이 천만 그루 나무 심기 운동을 보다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입니다. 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이 학교에 내 나무를 심고 또 매일 와서 그것을 보고 관리하는 건데요. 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무에 대해서 애착이 생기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계기를 만들어 보고자 해서 입학을 기념으로 해서 반려나무 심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순천 시내 학교들 가운데 이 신청한 학교들이 어느 정도나 되나요?
어, 올해는 시범 기간이어서 작은 수지만 일곱 개 학교가 신청을 했습니다. 어, 순천시에서는 학교에 공문을 보내서 홍보를 했고요. 어, 그걸 보고 학교들이 신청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앞서 승주중학교 같은 경우는 수수꽃다리 나무를 심었는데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다양한 나무 종류를 좀 택했을 것 같기도 한데 구체적 내용 좀 설명해 주시죠.
어, 일단 신청한 학교는 비봉초등학교, 이수중학교, 뭐 월등초등학교, 강남여고 등 총 일곱 개 학교에서 이백이십여 명의 학생들이 신청을 했습니다.
예.
이제 입학을 기념하는 나무 심기이기 때문에 관내에 있는 초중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신청 대상이 되고요. 어, 총 식재 면적은 삼백여 평이 됩니다.
예.
식재 희망 수종은 정말 다양한데요. 뭐 교화를 심는 곳도 있고 장미를 심는 곳도 있고 학교에서 원하는 또 학생들이 원하는 나무를 신청을 하면 뭐 단풍나무든지 뭐 희망 수종을 식재를 해줍니다.
아까 이제 인터뷰한 학생 얘기를 들어보니까 매일 등교 때 보고 또 물론 하교 때도 보겠죠.
네. 네, 반려동물처럼 그렇게 반려식물을 키우는 거죠.
예. 음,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순천시 공원녹지과 이만용 주무관에게 들어보시죠.
천만 그루 나무 심기는 수적으로 많이 심는 의미보다는 내가 심는 나무 하나하나가 모여서 천만 그루 같이 많은 나무를 심자라는 의미가 크거든요. 그래서 공공에서 심을 수 있는 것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공공에서 심는 것은 애정이 가지 않습니다. 개인에게 애정이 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심어놓은 나무 아니면 내가 관리하는 나무라면 내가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매일 내가 눈길을 주면 나무도 꽃과 작물처럼 쑥쑥 크고 건강하게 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애정을 주기 위해서 또 그러면 나무에 대해서 좀 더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잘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가 그렇게 추진하게 됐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좀 많을 텐데 나무 심을 공간이 좀 없지 않습니까? 순천시도 이런 부분이 좀 고민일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공간을 확대해서 나무를 심어보자 이렇게 해서요. 현재 순천시에서는 봉화산 근린공원 같은 땅을 사유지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무단으로 경작했던 공간이라든지 또 풀만 무성했던 공간을 정비해서요.
예.
이제 시민들에게 개방을 해주고 거기에 시민들이 오게 해서 그 땅에 나무를 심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봉화산 주변 땅 물론 이제 나무 심기 위해서 사는 거겠죠.
어, 일 차적으로는 네, 둘레길 하단부를 중심으로 지금 땅을 사고 있습니다. 둘레길 하단부를 보면 농경지와 또 주택 경계 지역이 많이 있는데요. 어, 주택은 괜찮은데 농경지는 사람이 가까우니까 무단 경작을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뭐 고구마를 심다, 심는다든가 그래서 사슴이나 멧돼지가 내려와서 피해를 많이 주기 때문에요. 이 농경지 주변에 철조망과 또 현수막이 지저분하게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근린공원 내에 있는 땅을 시에서 매수를 해서 이제 주민들과 숲을 가꿔 놓으면요. 이제 주민들도 내 나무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또 천만그루에 대한 관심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봉화산 반려나무 숲 조성이 추진되고 있는 거죠. 어느 정도나 지금 진행이 됐습니까?
네, 지금은 이제 땅을 매수하고 있는 상태고요. 일주일 뒤에는 미리 숲을 만나볼 수 있는 반려나무 모델 숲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어, 천만그루 나무 심기 시민참여본부 정인호 사무국장에게 더 들어보시죠.
반려나무 모델 숲을 조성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시민운동본부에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봉화산에 매수된 토지들에 대해서 반려나무 숲을 조성을 할 때 예를 들어 가족 숲이 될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 동창회 숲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럼 우리 단체에서 아니면 우리 조직에서 이 숲을 만들었을 때 이런 모습이 되겠구나를 보여주는 지금 그거는 저희 운동본부 자체적으로 지금 아마 조성을 할 거예요. 순천시 산하에 많은 단체들이 있잖아요. 시의 어떤 지원을 받는 직능단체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체육 관련된 뭐 동호회들도 많고 등산 동호회도 있고.
네, 모델 숲에는 네, 단체들을 반영할 수 있는 수종들을 선택을 해서 세네 개 정도 숲 테마로 식재를 할 예정입니다. 어, 가족의 숲에는 가족의 행복이란 의미를 가진 호랑 가시나무를 심어서 화목의 숲, 숲을 만들어 나갈 것이고요.
예.
이렇게 반려나무 숲 조성은 올해 일 차 봉화산을 시작으로 해서 매산공원 또 저전공원에도 점진적으로 조성이 될 계획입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문선 리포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제 생각은요.
제 생각에는요.
제 생각은 그래요.
여러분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해서 아세요, 잘?
그냥 <laughs> 여기, 여기서 살아도 애기가 없으니까는 <laughs> 뭐 그런 거 관심이 없어요, 그냥.
운전하시는 분들
삼십 킬로미터 이하 거리 아닌가요? 아무래도 좀 천천히 학생들을 다니고 그러니까 좀 천천히 다니죠. 중요하죠. 학생들 자체가 아직 인지 능력이 없으니까 길을 뛰어다니고 학생들이 많아요. 지나다 보면은. 그러니까 조심하는 편이죠.
그럼 이 근처에서 생활을 많이 하시죠?
네, 그렇죠.
네, 바로 여기 앞에 초등학교가 하나 있잖아요.
네네.
개학도 시작을 해서 학생들이 더 많이 좀 보이겠네요.
네네.
어때요?
저희 신랑도 얼마 전에 어린이 보호구역 거기를 갔는데 사십삼 속도로 갔는데 십삼 정도가 이제 오버돼가지고 이번에 과속 그 날라왔더라고요. 이게 평상시 때 또 운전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오십 정도면 그렇게 뭐 빠르지 않는 속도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인식 안 하고 다니니까는
학교 앞에 노란색으로 다 더 뚜렷하게 표시를 해놨더라고요. 보셨어요?
음, 네네. 그리고 그 신호등 거기 위에도 노란 걸로 덧대놓은 것도 보긴 했어요. 보면은 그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어린이들이 언제 어떻게 태어날지 모르니까 속도를 삼십 정도 되면은 거의 빨리 안 가는 속도니까.
지금 여러분께서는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를 듣고 계십니다.
문화야, 놀자.
계속해서 문화야 놀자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유린 리포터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순천시 조례 호수도서관이 색다른 시도를 해 주목받고 있는데 해지면 열리는 미술관에 대해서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이제 도서관에 무슨 미술관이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요즘에 도서관의 역할이 참 다양하게 확장이 됐습니다. 근데 이 조례 호수도서관 옆에 해지면 열리는 미술관이 들어서서 지난해부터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근데 오늘 아침은 날이 좀 흐리긴 합니다만 최근에 날이 더워지면서 호수공원을 쉬엄쉬엄 거닐거나 또 운동을 위해서 빠르게 빠른 속도로 걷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래서 이 미술관이 다시 한번 많은 분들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가봤는데 이제 컨테이너로 만들어져 있던데 이 공간에서 지금 현재 어떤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까?
어. 네. 여기서는 우리 지역 작가들 중심으로 해서 전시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번 달은 광주에서 활동하는 박구환 작가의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낮에, 낮에 다녀오셨어요? 밤에 <laughs> 다녀오셨어요?
저는 어, 낮하고 밤하고 중간쯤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가보시면 낮에는 미술관이 커튼으로 가려져 있고요. 이 커튼에 조그마한 구멍들이 나 있어서 이를 통해서 내부를 관찰, 구경할 수 있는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해가 지면 이 커튼이 활짝 열려서 내부에 있는 십여 개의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순천시 조례호수도서관에 해지면 열리는 미술관으로 직접 가보시죠.
여기가 서양이기 때문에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어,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우와. 햇빛이 정말 쏟아질 듯이 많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그래서 유화나 이런 작품이 있으면 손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획할 때 처음부터 낮에는 암막 커튼으로 미술관을 가려놔요. 구멍만 내놔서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와서 구멍을 통해서 작품을 보시게끔 해서 흥미를 유발하고 또 이제 밤에 와셔서 다시 한번 전시를 제대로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지금 구성되어 있어요.
그 도서관의 취지에 맞게 생태 관련된 작가 선생님들만 위주로 선정이 됐고요. 지금 현재 박구환 선생님 작품은 그 도심 속에 살고 있는 시민들이 어, 그림을 보면서 아, 편안한, 그래서 이 선생님은 색감 자체도 아주 편안한 파스텔 톤 색감이 많고요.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농가 풍경이에요.
저는 이제 가봤다고 말씀드렸는데 가보실 분들한테 미술관 위치 정확하게 알려주시죠.
네, 도서관에서 호수공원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보면은 한 삼 미터에서 육 미터 크기의 컨테이너가 미술관으로 변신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앞으로 전시 일정 어떻게 짜져 있습니까?
네, 매달 바뀌는데, 어, 유화나 캘리그라피, 나무조형, 아크릴화, 문인화 뭐 여러 분야의 미술 작품이 컨테이너 안을 채웁니다.
이번 박구환 작가 다음으로는 이조흠 작가의 조형과 서양화 전시가 이어지고요.
예.
미술관 앞에 가보면, 어, 오는 십이월까지의 연간 전시 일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해가 지면 열린다고 했는데 정확한 시간은 언제인가요?
어, 커튼이 열리는 시간 정확히 정해진 건 아니고 해가 지는 시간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내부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예.
그런데 뭐 꼭 저녁이 아니더라도 저녁엔 저녁대로 또 낮엔 낮대로의 특별한 관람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여기 들르신다면 발걸음 멈추고 좀 작품 구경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예. 다음으로 순천시 기적의 도서관에서 다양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시작했다, 이 소식이네요.
네, 이제 여기가 어린이 전용 도서관이다 보니까 초등학생들 그리고 어린 자녀를 둔 학부모들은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계속 미뤄졌던 독서 문화 프로그램 과연 언제 만날 수 있을까 고대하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예.
이 기적의 도서관이 이번 달부터 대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아이의 유아, 양육을 도와주는 참사랑 부모학교부터 시작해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문화 콘서트 토요일에 만나요를 포함, 포함해 여러 가지인데요. 순천시 기적의 도서관 정혜온 사서의 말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일단 크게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작년만큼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하지는 사실 지금 어려워서 큼직막한 프로그램을 유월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토만나는 저희가 매주 두 번째 토요일마다 원래 하던 어린이 문화 공연인데, 그래서 첫 번째 토만나 공연은 이번 주 토요일은 다 접수가 끝났고요. 이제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주 두 번째 토요일 두 시에 계속 진행할 예정이고, 참사랑 부모학교랑 그다음 기적을 꿈꾸는 전시실이랑 다음 주부터 어린이 자서 이십사 기 어린이 자서 이렇게 먼저 큰 거는 진행을 하고요. 저희가 상황을 봐서 하반기에 원래 하던 뭐 하룻밤자기라든가 생일 축하라든가 이렇게 했던 행사들을 봐서 다시 가능하다면 할 예정이거든요.
올해 처음 하는 프로그램도 있다고요?
네, 기적을 꿈꾸는 전시실인데요. 어린이들이 정해진 주제에 따른 몇 권의 책을 읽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독후 활동, 작품 활동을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어제 첫 수업이 진행이 됐는데 어린이들은 하얀색 전지에 둘러앉아서 뭐 색연필이나 물감 이런 다양한 도구로 책을 읽은 후에 창의력과 상상력을 펼쳐서 미술 작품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온 결과물들은 도서관 전시실에 전시할 예정이고요. 어제 첫 수업을 시작으로 해서 오는 십일월까지 운영되는데 일정과 접수 기간은 확인해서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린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